오공마미 디오치디 오공마 하나네. 우리 오공마 맞네. 뭐 중형 일로 갑시다. 오더는 이쪽으로. 와 죽었지? 가서 죽지만 않으면 돼요. 너무 깊게 들어가서 죽지만 않으면 돼. 애들이. 통고기 그거 저거 거기 들어가는 거 우리가 저격해서 살립시다. 저 뭐냐 저거. 성 저 어디 가냐? 내 상대편이 일로 다 몰려오면 어떡하려고. 나 혼자 막으라고? 답이 없네. 없네 아무도. 통고기 살립시다. 패튼이 어디가 이상한 데 가고. 오케이, 패튼이 들어간다. 그릴레가 뭐 이상한 데 자리 잡았네. 이상한 데 잡나 자리를. 통고기 살립시다. 통고기가 엉덩이 따이지 않게. 수파리 중앙. 수파리 중앙 저 쓸모없는 자리에 왜 들어갔지? 저기는 죽는 자리인데. 내가 스팟을 띄워요. 통고기 살리게. 그릴레가 딜도 넣을 수 있게. 수파리가 저거 들어가면 죽는데. 들어가면 죽게 냅둡시다. 싸우는 건 여기서 싸워야지. 통계 한 대 맞았냐? 누구? 탑 중앙 하나. 통고기 자리 잡았고 숙칠이 들어왔네. Good. Good. 그래, 자리를 이렇게 잡으라고. 들어오는 거 잡잖아. 들어온 거 잡아먹으면 돼요.
관통 성공.
704 먼저 조집시다.
적 관통.
와, 개꿀. 꿀 빨자, 꿀 빨자. 통고기 못 잡넹. 오마미 일로 오나용. 아, 개꿀. 우리 통고기가 자리를 잘 잡았죠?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뭐 온다. TO7이냐? 무시합시다. 야, TO7 잡으러 가자. 그렇지. 잘 잡는다. 무시해요.
275 봅시다.
관통 성공.
여기 안 잡아주니? 저기 애들님?
좋았어.
오, 무서워라. 오공맘이 갇혔네. 게이득.
멋지게 맞췄습니다.
임 안 쏨?
공격 성공.
공격 성공. 중앙 라인을 갔으면은 수파리처럼 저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중앙 라인에서 버티는 거야. 아무도 없으면. 라인을 교환하는 거지. 왜 들어가는지 이해가 안 가네, 나는 수파리가. 하는 게 없잖아, 수파리가. 쓸데없는 자리를 잡고 있어요. 통고기가 자리 잡은 걸 막아준 거지. 너무 단순해. 스타나. 우리는 5421이랑 뭐 중형 맞네. 중형 라인은 우리가 막았네. 275 스탈린. 응?
준비, 전진.
이거 5421이 왼쪽 가도 되겠다. 왼쪽 가서 중전이랑 같이 싸부싸부 치면은 이길 수도 있어. 일단 내가 스팟을 띄웁시다. 뭐가 들어오나? 5421 어디 가냐? 그래서 이쪽. 내 시야가 너무 높기 때문에 중전이 들어오면은 뭐가 뜰 거야. 안 뜨네.
공격 성공.
안 뜨면 들어갑시다. 275 옆구리 보이죠?
관통입니다.
관통입니다. 뒤치로 옆, 머리도 보인다.
나이스 샷.
Nice shot. T34 머리통 옆통수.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그대로 한방 먹였습니다. 275 옆통수. 안 보이네. 우리 중형들이 너무 깊게 들어가는데 뒤로 중형 죽겠네. 아이고 던지네. 짠사 마무리됐고 275 옆구리.
공격 성공.
맞다. 이건 갑시다. 아니다, 스탈린 들어온다. 뺍시다. 스탈린 들어오는 거 5425님 봐주면 돼요. 5425님? 안 봐주겠다. 우리 중전 들어오죠? 같이 들어갑시다. 스탈린 무시하고 5425도 무시해요. 275 봅니다.
나이스 샷.
우선순위를 알면 돼요. 우선순위. 무엇이 우선순위인지.
루리올이야, 너 그거 잡을 수 있겠다, 야. 아이씨, 주포 맞냐 이게. 에이. 야, 엉덩이 잡으면 되잖아. 이게 안 가네. 뭐냐 이게 루리오일. 루리오일님?
좋았어.
옆구리 잡으면 되는데 왜 옆구리 안 잡냐? 희한하네. 애들이 엄청 단순하죠?
적 파괴 확인.
매우 심플한 게임입니다. 그냥 사격각만 보면 돼요. 사격각. 어떻게 사격각이 나오는지.
멋지게 맞췄습니다.
매우 단순하지. 스탈린이 빠지고 이 뒤치로도 빠졌잖아. 이치로도 빠졌잖아. 그럼 중전 라인이 비니까 중전들이 밀러 들어오자. 그럼 거기랑 같이 밀면 돼요. Simple is the best. 도움딜 참 먹었네. 한 발, 네 발, 두 발, 한 발, 한 발, 도움피 천딜. 후. 게이득 받다. 네, 간단하죠? 어때요? 참 쉽죠? 상대방이 오사나, 판터, 나랑 우리는 푸금이랑 사사랑 나. 이거는 왼쪽 그냥 쭉 달려가도 되겠다.
중대 앞으로.
뭐 요새는 오른쪽이 좋은데 뭐 대신 대부분 공방이 다 왼쪽 가니까 따라가 주는 거예요. 이기려면 오른쪽 가는 게 이길 수 있어. 근데 그냥 귀찮아서 왼쪽 가요. 오사랑 맞다이를 뜨면 아군들이 지원을 해줄까? 안 해줄 것 같은데. 쟤는 왜 이렇게 뒤로 빠졌냐? 애들이 너무 뒤로 빠졌다. 일단 시야 밝혀주고. 푸금이 저격. 뭐 들어오나? 안 들어오네. 들어오는 건 없고. 중앙 수파리 한 마리. 설마 저거 맞다이를 치는데 못 이기진 않겠지. 왜 이렇게 늦게 오냐 얘들아. 오사 그대로네. 대박. 들어오겠지? 이제? 이쯤 되면 들어오겠죠?
적 전차 손상.
몰아칩시다. 아니다, 야판투. 아, 씨, 아쉽다.
제대로 맞췄습니다.
야판투 잡으면 되는데.
적 전차 제압.
뒤로 가서 야파티 옆구리 잡는 걸로.
계속 공격하겠음. 이상.
엉덩이 잡는 걸로.
공격 성공.
저 백삼이 뭐냐?
흠집도 안 났습니다.
흠집도 안 나네.
적 파괴 확인.
막으러 갑시다.
관통입니다.
이건 이득을 봤어요. 내가 막으러 가면 돼요. 충분히 막을 수 있어. 시간 있어.
궤도에 맞았습니다. 궤도 파괴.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맞췄습니다.
빡!
궤도가 끊어질 것 같습니다.
너 원샷.
적 전차 제압. 계속 공격하겠음. 이상.
파리 엉덩이 잡으러 갑시다. 또 죽어버리네. 이거 수파리가 먼저 스팟이 떠야 되는데. 아고 수파리가. 내가 먼저 떴네. 아쉽다. 벽에 붙어요. 강제 스팟. 띄워주고 포탑 돌린 거 보고서 나가서 쏴줍니다.
관통 성공.
안 보죠? 나갑시다.
적 관통.
저 관통.
표적 처리 확인. 제대로 한방 먹였습니다.
제대로 한방 먹였다네 용가리. 탑건의 2급 3757딜. 상대방이 점령지를 물었으면은 뒤로 빠져서 저격을 하는 게 낫는데 전부 시가지로 들어갔죠? 중앙으로. 그러면 우리가 그냥 너무 쉽게 이기지. 그 중앙길이 멀리 언덕에서 다 보이잖아. 우리가 중앙 라인 들어간 데서 다 보이잖아요. 상대방도 안 보이는 곳에서 저격을 하면은 점령지 들어가도 저격 때문에 죽겠는데 전부 다 그냥 앞에 있네. 점령지를 뒤에 끼고. 이러니까 당연히 지지. Good.